영어 성경 NLT 요한복음 6장 63절. 성령님홀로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. 이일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는다. 그러나 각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성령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다음에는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에게 붙은 자이다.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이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다는 것은 그리스도 밖에 있다는 것이다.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고 하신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것이다. 그리스도에게 붙은 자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부활의 몸을 입는다. 그리스도에게 붙은 자는 성령님이 임하셔서 나를 통치하실 때 내가 내 생각이 나라고 하는 자기에게서 떨어질 수 있다. 그때 자유의지를 가진 나는 자기 스스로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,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그에게 붙은 자이다. 그러나 이 말씀을 알지 못하면 내가 자기 곧 거짓자에서 떨어지는 것이 죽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 곧 내 혼이 자기와 분리될 때 곧 바로 자기와 붙는다. 그래서 말씀을 아는 자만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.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. 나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이룬다.